우리는 흔히 좀비 영화를 떠올릴 때 느릿느릿 걸어오는 시체를 상상합니다. 삐걱대는 관절, 무표정한 얼굴, 살아있는 자를 향해 무작정 다가오는 공포. 하지만 28 시리즈는 다릅니다. 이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존재들은 좀비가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다만 인간성은 완전히 사라졌을 뿐이죠. 2002년 28일 후가 세상에 처음 등장했을 때 관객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텅 빈 런던, 산자가 없는 도시, 그리고 빠르게 달려드는 감염자들. 전통적인 좀비 영화에 익숙했던 관객들에게 이것은 꽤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느리고 무뎌야 할 괴물이 너무나도 빠르고 너무나도 분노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영화는 말하죠. 그들은 죽지 않았다고. 이 감염자들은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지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숨을 쉬고 심장이 뛰며 고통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성은 사라졌고 남아있는 건 오직 하나, 분노입니다. 이 시리즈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감염자라는 존재는 좀비보다 훨씬 더 공포스럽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공격하는 공포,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감정에 지배당하는 공포. 이것이 바로 28 시리즈가 진짜 무서운 이유입니다. 28일 후에서 우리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짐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봅니다. 고요한 병실, 텅 빈 거리, 그리고 그 속에서 점점 드러나는 인간의 이면. 사람들은 감염자보다 더 잔인해지고 군대조차도 보호가 아닌 통제를 택하죠. 감염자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사회가 붕괴되었을 때 드러나는 인간 본성 자체가 더 큰 위협임을 보여줍니다. 28주로 넘어오면 그 공포는 더욱 커집니다. 미국 군대가 재건을 위해서 런던을 통제하고 바이러스는 다시 퍼지기 시작하죠. 다 20초면 감염이 되는, 단 20초 만에 한 인간이 폭력의 화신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는 묻게 됩니다. 정말 이 바이러스가 문제일까? 아니면 그 바이러스를 다루는 인간의 방식이 더 큰 문제일까? 실제로 영화 속 분노 바이러스는 과학적 근거에서 출발합니다. 광견병처럼 신경계를 공격하고 기생충처럼 행동을 조작하며 현실에서도 전염병은 감정과 폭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28 시리즈는 이 과학을 기반으로 상상력을 극단까지 밀어붙입니다. 그 결과 우리가 보게 되는 건 단순한 좀비가 아닌 인간의 감정이 통제에서 벗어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경고입니다. 감염자들은 먹기 위해 달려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분노에 의해 움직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목적 없이 파괴를 일삼습니다. 인간이 가진 가장 원초적인 감정 하나가 통제를 잃었을 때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치료해야 하나? 아니면 격리하고 제거해야 하는가? 28년 후는 이 질문을 더 깊이 있게 던집니다. 이제 바이러스는 퍼진 지 28년이 지났고 인류는 거의 멸망 상태입니다. 살아남은 자들은 외딴 섬에 숨어 고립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본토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돌아가야 하는 것인가? 그리고 그 땅에 남은 것은 감염자뿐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영화는 단순한 공포가 아닙니다. 생존 그 자체가 윤리적 질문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감염자를 단순한 괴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될 수도 있었던 존재, 혹은 언젠가 될지도 모를 우리 자신의 모습이니까요. 28년 후에서는 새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주인공 제이미는 젊고 빠르고 생존 본능이 강한 인물입니다. 조디 코머가 연기한 인물은 인간 사이의 희망과 두려움, 책임의 무게를 동시에 짊어지고 있습니다. 랄프 파인즈는 과거의 권력자이자 감염 이전 세계의 상징처럼 등장하죠. 그리고 팬들이 가장 기다리는 이름, 킬리언 머피. 그는 이번 영화에선 등장하지 않지만 다음 속편에서는 드디어 다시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그가 돌아온다는 소식만으로도 팬들의 기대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단순한 영화가 아닙니다. 2000년대 초반의 불안, 2010년대의 통제, 그리고 2020년대의 고립과 생존이라는 시대적 분위기를 모두 담아낸 작품입니다. 각 시대의 불안을 공포의 언어로 풀어내면서 관객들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감염자들은 그것을 억누르지 못한 인간의 최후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그 과정을 적나라하게, 때로는 슬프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좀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인간적인 존재입니다. 그게 더 무서운 것이죠. 만약 우리가 분노를 통제할 수 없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그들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강렬한 메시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28년 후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인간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